코미디언들 중에 그 스타가 된 사람들을 보면은 충청도가 한 30% 이상, 거의 40% 가까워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최양락이라든가 임하룡이라든가 김학래라든가 방귀순이라든가 최병서라든가 김정렬이라든가 하여튼 이영자라든가 남희석이라든가 그 출신한 애들을 보면 거의 충청도입니다. 네. 그래서 이 충청도 개그맨이 많은 거는 그 사람들이 잘 웃겨서 뭐 잘나서 이렇게 코미디언이 된 게 아니고 충청도 분들은 잘 웃어주시는 거예요. 충청도 사람들은 웃음에 약하고 많이 웃고 어떻게 보면 웃음에 대한 이해가 빠르고 남이 하는 얘기를 잘 들어주시고 잘 웃어주시는 그런 아주 웃음으로 따지면 우수한 고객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장에서는 웃기는 사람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환경이 주변에서 누가 얘기하는데 관심 안 갖고 누가 웃어주지 않으면 그런 사람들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코미디에 대해서 이해가 빠르시고 웃음에 대한 그런 선견지명이 있고 또 웃음을 좋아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코미디언들이 나올 수 있었다. 보통 딴 데 가서 이런 얘기를 하면 박수를 칩니다. 그래서 제가 아부하느라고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고 현실적으로 코미디언들 중에 그 스타가 된 사람들은 40%가 여기 충청도 분들이다 하는 얘기를 말씀을 드려두고 오늘 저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엄용수와 함께 하시는 즐거운 쇼, 함께 하시는 이 프로그램은 주식회사 삼진사, 삼보증권, 한서식품, 동서식품, 롯데제과, 해태제과, 주식회사 코비카, 오비맥주, 크라운맥주, 칠성사이다, 무학소주, 사막소주, 일양약품, 제일제당, 제일화학, 제일제지, 제일펄프, 제일유업, 두산그룹, 리바이스, 프로스펙스, 화승, 나이키, 설표조선무약, 국제표 동화약품, 경남모방, 원풍제약, 피어리스, 태평양 아모레, 대우자동차, 현대자동차, 효성중공업, 농심라면, 한미은행, 한양슈퍼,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대도약품, 흥국생명, 기아산업, 롯데칠성, 에스더야, 금강사, 삼양타이어, 포항제철, 인천유리.